청주의 한 고등학교에는 양관이라 불리는 서양식 건물들이 있습니다. 1900년대 초 선교사들이 지은 건물인데요. 한때 KBS 청주방송 총국의 모태였던 양관의 건립 118주년을 기념해 한 교사가 책으로 양관의 숨은 이야기를 담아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오늘 KBS 청주방송 총국 개국 79주년을 맞아 무슨 일 이슈에서 전해드립니다.
청주 탑동에 위치한 일신여자고등학교. 이곳엔 빨간 벽돌에 기와를 얹은 독특한 모양의 건물들이 있습니다. 흔히 탑동 양관이라 불리는데 1900년대 초 선교사들이 지은 건물로 선교, 교육, 의료 등 다양한 활동이 이루어진 곳입니다. 총 6개 동 가운데 1911년에 지은 양관 3호는 KBS 청주와 특별한 인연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
이 양관 3호는 민노아 선교사님이 1911년에 지으셔서 37년 신사참배를 반대하다가 출국당한 후에 비어있을 때 45년부터 48년 3년 동안 청주 KBS가 이곳에서 방송을 하던 곳입니다. 좀 특이한 것은 1945년 10월 16일 미군들이 이제 이곳에 왔을 때 환영 방송을 하던 곳인데 그 사진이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.
100년이 훌쩍 지났어도 여전히 건재한 양관. 민노아 선교사의 집이자 KBS 청주의 첫 보금자리였던 양관 3호는 한옥과 양옥을 절충한 건축물로 지금도 그 모습이 남아 학교 부속시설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곳곳에 남은 흔적들은 당시의 모습을 떠올리게 하는데 소중한 자료입니다.
1911년에 이제 그 지은 건물인데 선교사들이 사용하던 차고야. 그러니까 차를 넣는 곳, 장소. 그러니까 이 1910년도에 차고가 있다는, 차가 있다는 것도 신기한데 집 안에 차고가 있다는 더 신기하지.
양관은 개화기 선교사들이 남긴 유적이긴 하지만 종교를 떠나 우리 지역의 교육과 의료, 건축, 문화 등 선진 문물이 유입되는 창구 역할을 했습니다.
비교적 나중에
그 오래된 역사를 거슬러 오르다 보니 양관 4호에는 지금의 청주교대인 옛 사범학교의 흔적도 찾을 수 있었습니다.
사진 구하기가 쉽지 않았어요. 근데 여기 우리 학교에 근무하셨던 권선엽 전 교장 선생님께서 연수를 가셨을 때 어느 다른 지역에서 온 교장 선생님께서 자기 아버지께서 청주 사범학교를 나오셨고 그리고 이 양관에서 찍은 사진이 있다면서 보내주셨는데 정말 그 아버님 그 함자를 제가 청주 교대에 확인하니까 그 함자가 있으셔가지고 1942년에 이렇게 찍었다는 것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
미국인 선교사 민노아 목사를 중심으로 1932년까지 건립한 양관. 당대의 문화와 역사를 반영한 가치를 인정받아 1983년에는 충북의 유형문화재로 지정됐습니다.
민노아 선교사님이 우리 청주에 오셔서 이제 1905년도 제일 먼저 양관 사우를 지으실 때 비가 굉장히 많이 왔다 그래요. 그래서 집을 지을 때 어려움을 많이 겪었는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을 지으면서 이제 그런 생각을 했겠죠. 튼튼하게 집을 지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지 비가 오고 바람 불어도 안전하다라는 어떤 그 생각을 하셔서 이걸 갖다가 찬송가 204장 주의 말씀 듣고서라는 그 찬송가에다가 표현하지 않으셨나. 그 찬송가를 잘 만든 정말 스토리가 있는 그런 양관이 아닌가 합니다.
오래된 자료를 찾고 고증을 거치는 과정이 쉽지 않았지만 권태봉 교사는 양관에 대한 기록을 멈추지 않았습니다. 그 결과 양관의 과거와 현재, 숨은 이야기까지 담은 소중한 기록물이 탄생했습니다.
선교사님들이 외국, 주로 미국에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그 자료를 구하는데 한계를 느꼈고, 그 다음에 그분들을 도와서 선교 활동을 하던 분들도 이미 돌아가셔서 뭐 어떤 그 자료를 고증을 받거나 또 자료를 수집하는데 어려움을 느꼈습니다.
뿐만 아니라 탑동 양관 지킴이라는 동아리를 만들어 각종 전시회를 개최하고 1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지역의 소중한 문화유산을 적극적으로 알리고 있습니다.
그 교육을 들었을 때 석회암 바위로 만들어졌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석회암 바위가 뭐지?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바로 볼 수 있고 바로 이렇게 아, 이런 게 있구나 이런 깨달음을 얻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. 숨쉬는 문화재를 친구들에게 알릴 수 있고 제가 학교 대표로서 양관을 지킬 수 있다는 것이 좋았습니다.
충북도 역시 탑동 양관을 중심으로 기독교 선교기지 유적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재를 추진하고 있는 만큼 도록이 귀중한 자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
바람 불어도 사진을 이렇게 그 봄, 여름, 가을, 겨울 1년 사시사철 찍었거든요. 이런 어떤 수천 장의 사진을 선별해서 이렇게 그 도록을 좀 더 완성도 있는 도록을 만들어서 좀 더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고 청주의 좋은 문화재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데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그동안에 우리 양관이 소외되었던 그런 것들이 사실이었습니다. 이게 이번에 도록이 발간이 되면서 우리 양관이 유네스코 세계기록문화유산에 등재되는 그러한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훌륭한 교육 자료로 또 근대문화의 유산으로 사랑받고 있는 일신여고 양관. 우리 지역을 알리는 소중한 문화유산으로 자리매김하길 바랍니다.